방식 풀이 두 번째, 이제 우리가 제일 처음에 삼 학년 일 학기 때 배웠던 게 뭐죠?
제곱근?
제곱근. 자, 제곱근을 이용해서 이 차 방정식을 풀어보자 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보듯이 자, x의 제곱이라는 것이 예를 들어 오라는 게 나왔다. 그럼 x는 뭐죠?
루트.
루트 오. 어디서 배웠어요?
네?
설마?
그렇지.
아,
풀마 루트 오라고 해야지. 자, 방금 뭐 한 거야? 이 차 방정식을 풀었어요.
어?
이 차 방정식 아이가?
네.
x값 찾았잖아. 참이 되게 하는 x값 찾았잖아. 이 차 방정식 풀었어요. 이게 제곱근을 이용해서 푸는 방법이라는 거죠. 그러면 x 빼기 삼 전체 제곱이라는 것이 있는데 칠이라는 게 만약에 나왔대. 그럼 이건 뭐라고 해석해야 돼? X 빼기 삼이라고 하는 것을 제곱하니까 칠이 나왔다. 그러면 x 빼기 삼이라는 것을 뭐라고 할 건데? 칠이라는 녀석의 제곱근이라고 말할 수가 있다. 이 말이 되는 거고, 그러면 x 빼기 삼이라는 것 자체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칠이라고 하는 두 가지가 나올 수가 있다. 그러면 x는 뭐예요? 삼에다가 풀마 루트 칠을 더하거나 루트 칠을 더하거나 빼주면 된다는 건데, 무슨 생각으로 사가 나오는지는 상상할 수가 없네요. 도대체. 방금 뭐 한 거야? 요런 이 차 방정식을 풀어낸 거예요. 되겠어? 어. 그래서 첫 번째, 완전제곱식을 이용한 이 차 방정식 풀이. 와, 깁니다. 와, 와. 제곱근을 이용해서 L을 구했다. 이게 바로 근의 공식입니다.
헐.
외우시면 돼요. 외워서 대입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이 풀이 과정을 정확하게 직접 할 줄 알았으면 좋겠다. 직접 유도를 해 봅시다. 자, 이 차 방정식을 일반적으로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이라고 두고 a라고 하는 것은 영이 아닌 숫자로 일반적으로 둡니다. 그런데 여기서 좀 더 정확하게 하려면은 이 a라고 하는 것은 음수면 양변에 뭐 마이너스 일을 곱해서 양수로 만들어 버리면 되거든. 그래서 영이 아닌 숫자로서 a를 양수로 생각을 할게요. 무조건 양으로 만들 수 있으니까. 자, 그러면 일 단계 a를 나눠주자. 그럼 x의 제곱 더하기 a분의 bx 더하기 a분의 c는 영이라고 할 수가 있겠지. 자, 그러면 여기서 완전제곱식을 이용해서 우리는 풀어야 된단 말이죠. 인수분해가 안 된다면. 그러면 상수는 넘겨주자.
색깔은 내가 왜 바꾼지 모르겠네. 이렇게 넘겨주자. 그럼 완전 제곱식이 되기 위한 조건, x제곱의 계수가 이 차항의 계수가 일일 때 완전 제곱식의 조건, 일 차항 계수의 절반에다가 제곱을 한 것이 상수에 있으면 되죠. 그래서 a분의 b를 나누기 이 한 거는 이에이분의 b, 이 녀석을 제곱한 값이 필요한 거단 말이에요. 그래서 더하기 양변에 뭐 이에이 분의 b 전체 제곱을 더해주자. 요거는 제곱을 한 걸로 적을게요. 이렇게. 그러면 요 녀석이 어떻게 돼? x 더하기 이에이분의 b 전체 제곱이 된다라는 거죠. 우변 정리합니다. 사에이 제곱분의 여기에 사에이를 곱할 거 아니야, 분자 분모에. 그럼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b제곱 빼기 사에이씨라고 적으면 되겠지 뭐. 별 문제 없죠, 여기까지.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이제 요 녀석이 무슨 뜻이야? 이 녀석이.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여기서 x 더하기 이에이분의 b라고 하는 녀석은 사에이 제곱분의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라는 녀석의 제곱근이라는 뜻인 거라고. 됐나? 그러면 <clears throat> 우리가 제곱근 생각을 할 때 어, x제곱은 a, 이 x라고 하는 것은 a의 제곱근이라고 할 건데 a라고 하는 것이 양수라면 제곱근 x라고 하는 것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라고 우리가 두 개가 나올 거다라고 썼고, a가 영이라면 영의 제곱근은 뭐예요? 영 하나. a가 음수라면 음수의 제곱근은 뭐예요? 존재하지 않는다, 없다라고 했어. 그치? 그러면 요 녀석이 양수면 어, 제곱근 두 개가 있겠지. 영이면 한 개 있겠죠. 음수면 없을 거라 이 말인 거야. 그럼 여기서 넘어갈 때 <clears throat> 뭐가 필요하냐면 저기 있는 분모는 양수가 뻔하니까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라는 것이 영보다 크다면 x 더하기 이에이분의 b라고 하는 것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사에이 제곱분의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라고 표현이 가능하다라는 뜻입니다.
됐어요. 소위 표정 봐라. 이게 양수라면 그 숫자에 그냥 루트 씌우고 풀마만 붙이면 되잖아. 그러니까 이놈이 이놈이 양수니까 루트 씌우고 풀마만 붙이면 끝나는 거라고. 됐지? 응. 그렇다면 <clears throat> 이거를 다시 쓰면 x 플러스 이에이분의 b는 분모는 사에이 제곱, 즉 이에이 전체 제곱이니까 이에이분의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라고 써도 된단 말이에요. 따라서 x는 이에이라고 통분이 되어 있지요. 이놈이 넘어갑니다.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요렇게 찾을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있는 이 식이 x값은 뭐다라고 정한 거지. 근데 a와 b와 c로만 표현이 되고 있다. 이 차 방정식이 이렇게 주어지면은 여기 있는 a와 b와 c만 가지고 우리는 뭘 할 수 있다? 근이라는 걸 바로 찾아낼 수가 있다 이 말인 거예요. 인수분해가 되건 안 되건 무조건 찾으면 된다 이 말인 거예요. 이 방법을 이용해서. 됐어요? 단 여기 안에 들어있는 이 숫자가 뭐가 돼야 돼? 양수가 되어야만 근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서로 다른 두 근이 존재할 수 있다. 이렇게. <clears throat> 그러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라고 하는 것이 영이라면 그러면 요만큼이 그냥 영이란 뜻인 거잖아. 그럼 굳이 뭐 쓸 필요 있냐? 영인데? 영이라면 뭐예요? 그냥 x 더하기 이에이분의 b 전체 제곱이 영밖에 안 된다는 뜻이잖아. 그 말은 x 더하기 이에이분의 b라고 하는 것이 그냥 영이란 뜻과 같은 거예요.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라고 하는 중근을 가질 거다 라고 판단하면 된다는 뜻인 거야. 자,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라는 것이 음수라면 어때요? 여기가 음수이기 때문에 음수의 제곱근은 존재하지 않더라. 그럼 해가 없다 라고 하면 된다는 거지. 이해되겠어? 그래서 다음 단원에 나오는 내용인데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요 녀석을 뭐라고 하냐면 판별식이라고 이름을 또 붙입니다. 얘가 양수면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질 거다. 요런 걸로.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이라면 뭘 가진다? 중근을 가질 거다. 그 완전 제곱식이 될 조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일 때 그렇게 판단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판별식이 영보다 작으면 해가 존재하지 않더라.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됐어요? 그래서 이게 바로 뭐다? 근의 공식이다. 그럼 여기서 한 가지만 더 언급을 하, 정리를 하면 이렇게 쓸 수 있어요. 한 가지 언급이 아니라 정리하면, 자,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이라는 이 차 방정식이 있어요. a는 영이 아닐 때. 그럼 근의 공식 x는
이게
이에이분의
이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플러스 루트 비제곱 더하기
자, 이 식에서 a가 의미하는 게 뭐다?
그 X 제곱
이 차 항의 계수. b는요?
일차
일 차 항의 계수. c는요?
상수.
상수항. 자, 그 말은 내가 왜 하냐면, 야, 공식은 외웠어. 근데 a가 뭔지 b가 뭔지 c가 뭔지 모르면 답이 없는 거잖아. 맞지요? 여기서 이런 공식에서 a가 의미하는 게 뭔지, b가 의미하는 것은 뭔지, c가 의미하는 것은 뭔지는 정확하게 알아줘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차식으로 정리를 할 때, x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할 때 숫자가 있을 수도 있고 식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냥 요 칸에 들어있는 전체가 C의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여기에 들어있는 전체가 B의 역할이다. 플러스라고 적었어요. 부호도 항상 다 들고 와야 됩니다. 이 차의 계수가 A의 역할을 하고 있을 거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 중간 과정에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었던 게 또 뭐 있었냐라고 하면은 x 마이너스 p 전체 제곱은 q 꼴이 나올 때가 있었어요. 자, 다시 올라가서 보면 요거를 이야기하는 거야. X 더하기 어떤 숫자의 전체 제곱이라는 것은 어떤 숫자, x 더하기 p 전체 제곱은 q꼴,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 이 말이야. 되겠어요? 돼요? 그래서 이런 꼴이 있다라고 했을 때, 이런 꼴이 있다라고 했을 때 이 q 자리에 있는 녀석이 영보다 크면 해가 두 개로 표현이 된다라는 뜻인 거고, Q 자리가 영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완전 제곱식은 영꼴이니까 해라고 하는 것이 중근으로서 한 개가 있는 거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다는 뜻이고, Q 자리가 음수가 된다라는 것은 해라고 하는 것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때 이 Q가 의미하는 게 뭐하고 똑같냐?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라고 하는 이 녀석, 즉 여기 루트 안에 있는 녀석이 양수가 들어갈 수 있지. 영이 들어가면 영이지. 루트 안에 음수가 들어간 거 본 적이 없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루트 안에는 음수가 우리가 배우는 단계에서는 들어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 녀석이, 즉 요 녀석이 양수면 무언가를 더하고 빼고 했으니까 두 개가 될 수밖에 없고, 영이라면 더하고 빼고 할 게 없잖아. 그러니까 중근인 거고, 음수라면 말이 안 되니까 그 해가 없다. 이런 역할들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되겠니? 돌아가서 다시 보면, 자, 증명 이렇게 쭉 내려왔고 여기서 이런 말이 있단 말이야. 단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만 되더라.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보다 크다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고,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이라면 중근을 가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근의 공식 두 가지 있는데 위에 것만 아시면 됩니다. 밑에 거 알면 편하긴 한데 굳이 몰라도 상관없어요. 짝수 홀수 구분은 크게 안 해도 괜찮습니다. 자, 위에 거에서 분자 분모의 이를 똑같이 나눠준 것이 이 밑에 거단 말이야. 자, 요거인 상태에서 그대로 근의 공식을 넣어보자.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차항의 계수 마이너스 이비 다시 설마 루트 일차항 계수 제곱 사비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a 곱하기 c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분자 분모의 이를 나눌 수가 있는 상태더라. 요 녀석을 루트 안에 사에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라고 쓸 수가 있고, 루트 사 루트 쓸 수 있으니까 이 루트 사는 이잖아, 그죠? 그래서 이를 분자 분모에 나눠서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계산은 좀 간단해져요. 근데 구분해서 외우면 처음에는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그냥 한 가지만 완벽하게 처리를 한 다음에 익숙해지고 나서 밑에 것도 조금씩 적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위에 거부터 확실하게 할 수 있도록 하세요. 그 다음 여러 가지 방정식의 풀이, <clears throat> 곱셈 공식이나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괄호를 풀고 식을 일단 정리를 하자. 계수가 분수 또는 소수가 되면은 양변에 당연히 적당한 수를 곱해서 정수로 만들 거다. 공통 부분이 있으면 치환해서 우리가 풀자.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즉 세 번째 거는 인수분해만 잘하면 다 끝난다 이 말인 거니까. 그래서 이 차 방정식의 근본 풀이는 인수분해. 인수분해가 안 되면 근의 공식을 사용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상황에 따라 완전 제곱식으로 표현하기가 편하다면 완전 제곱식을 이용한, 즉 제곱근을 이용한 풀이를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근데 이 차 함수랑 연계를 좀 지어서 연습하기 위해서는 완전 제곱식 풀이, 이걸 이용한 이 차 방정식 풀이도 제대로 연습을 해주면 훨씬 좋다라는 거.